어렵지는 않은데 그냥 한 문제 안에 두루두루 다 물어봤지, 그치? 응. 삼십 번 그림 가는 자율신경 X에 의한 조절 과정을, 나는 항이뇨 호르몬 에이디에이치에 의한 체내 삼투압 조절 과정을 나타낼 때 동그라미 기역은 피부 근처 혈관 수축 확장 중 하나이다. 즉 가는 체온 조절 과정이고 나는 삼투압 조절 과정인 거지? 그리고 중추가 어디야? 어, 양쪽 모두 시상하부야, 결국은. 저온 자극이 들어오면 그래서 피부 근처 혈관은 어, 수축하죠. 자, 조절 중추는 시상하부고 내분비샘에서 에이디에이치를 뿜었어. 내분비샘 어디야? 뇌하수체 후엽 얘는. 그래서 기역은 피부 근처 혈관 수축이다가 맞고요. 그쵸? 니은 혈중 에이디에이치의 농도가 증가하면 생성되는 오줌 삼투압이 감소한다. 에이디에이치와 오줌 삼투압은 비례. 증가하면 증가해야지. 그 얘기인가 비례가. 응. 물론 생각해도 돼. 에이디에이치가 증가하면 물을 갖고 들어왔을까 오줌은 짜지겠지. 그 얘기긴 해. 그지? 디귿. 가와 나에서 조절 중추는 모두 어디라고? 시상하부 같네요. 연수가 아니라. 됐죠?